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자, 먼저 조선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하재영을 필두로 구본준, 성민준, 진재한, 김준영입니다. 이어서 명지대학교입니다. 소준혁을 필두로 박지환과 박태환, 장지민과 김주영입니다. 팔 연패 긴 터널을 먼저 끊을 팀 어디가 될지 일 쿼터 시작합니다. 자, 먼저 tip-off 이후에 오!
오호!
Block shot! 자, 시작하자마자 빠른 공격을 이끌어봤던 명지대학교인데 조선대학교가 끊어냅니다.
아, 김준영 선수가 이 점프볼 이후에 어느새 골밑으로 가서 블록슛을 기록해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아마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빠른 공격은 좀 어, 예상이 됐던, 생각을 했던 명지대학교의 공격이었을 것 같은데, 자, 준비된 패턴 오른쪽 벌려줬고 석점 시도 깨끗합니다.
오호! 네, 지금 진재한 선수의 삼 점 슛이었죠?
네, 하고 들어가다 바깥쪽 빼줬습니다. top에서 소준혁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어허.
레이업 득점. 사십오, 오, 넘어졌습니다. 걸려 넘어졌고 편안하게 득점 올려놓습니다.
선수들의 집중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민준 잡자마자 던집니다. 이번에도 통과합니다.
어허! 네, 골밑에 미스매치죠?
top에서 직접 던집니다. 장지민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어허! 아.
파울도 세 개, 양팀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는데요.
어, 좋아요.
Give and go 깔끔합니다.
꼭 나가야죠.
리바운드 명지대학교 한 번에 길게 잡아두고 소준혁 레이업 득점 놓치지 않습니다.
아하. 네.
천천히 지공으로 동료들을 기다립니다. 소준혁 두 명 사이 뚫어냈고 레이업 들어갑니다.
오호! 꼭 나가야죠.
속공 찬스 앞쪽으로 그대로 권 알렉산더 block shot 김준영.
어호! 아, 오늘 블락 몇 개째인가요?
네, 오늘 일 쿼터 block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는 김준영입니다.
아, 사 학년이자 이 빅 맨, 이 팀의 중심답게 이 후배 선수들에게 이 호통을 한번 치면서 다시 한번 이 팀의 이 정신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또 주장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자, 왼쪽으로 한번 흔들었습니다. 또 흔듭니다.
어, 좋아요.
안쪽 받아두고 올라갑니다.
어허! 어, 열리죠?
외곽 빼줬습니다. 하재영. 어, 자, 지금은 살짝 꼬였습니다.
어허.
사십오 도 석점 들어갑니다.
어허!
하재영의 볼 리딩입니다. 자, 왼쪽으로 길게 빼줬습니다. 코너 측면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어허!
사십오 도 파고들다가 멋있는 드리블 이후에 왼손 레이업.
네, 이런 부분을 주의해야 합니다. 어, 좋아요.
소준혁이 잡고 직접 앞쪽으로 레이업 들어갑니다.
와하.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더 득점을 올릴 기회. 스텝 밟고 소준혁 올려놓습니다.
어허!
다시 한번 외곽 공 돌아갑니다. 스윙 이후에 코너 석점 깔끔합니다.
와하! 아.
박지환
아하.
뒤돌면서 올려놓습니다.
네, 박지환 선수 신장이 네, 속공 나가죠.
한 번에 앞쪽으로 길게, 자, 그대로 장지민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어허! 속공 상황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네 명이 일제히 들어갑니다. 올려놓습니다. 김태현, 아, 돌아 나오네요.
명지대학교 또 달립니다.
자, 김태현 다시 한번 갑니다.
아하!
김태현!
울려 펴지고 있죠.
네, 안쪽으로 넣어주는 패스, 깔끔한 득점으로 삼 쿼터를 출발하고 있는 명지대학교입니다.
어, 좋아요.
빠르게 좀 득점을 올려줘야 하는 조선대학교인데요. 그러나 명지대학교 다시 한번 골밑 득점.
아하.
김태준 반대편 찢어줬습니다.
어, 열리죠.
외곽 석점 들어갑니다.
네, 장지민 선수가 다시 나왔죠. 네.
이민철 경기 후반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돌파 이후에 득점 and one.
오호!
김윤호에게 다시 한번 왼쪽으로 틀었습니다. 넘어지는 선수가 있는데요.
어, 열리죠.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Step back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준영.
네, 소준혁 선수가 저런 hustle play까지 보여준다면 명지대는 더욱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죠.
Spin move 이후에 두 점 돌면서 성공시키는 장지민. 시간을 충분히 쏘면서 shot clock 오 초, 사 초 흔듭니다. 여의치 않지 안쪽 패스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오호!
Reverse layup 득점.
아, 정말 야속하게 실패했네요.
일 쿼터 땐 들어가줬는데 들어가지 않고 있고 명지대학교는 오히려 성공시킵니다.
아하! 능력 하나만큼은 일품인 선수입니다.
자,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그대로 돌리면서 림 폭격합니다.
오호! 팔 이유가 없죠.
자, shot clock은 칠 초, 육 초 한번 흔들어주고 다시 한번 빠르게 속력을 바꿉니다.
어허! 아, 때문에 이 좋은 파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완전히 김태준을 제쳐냈습니다.
아, 정말.
삼 초 왼쪽 올려놓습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어우!
오! 자, 지금은 카운트로 인정이 됐습니다.
네, 득점 인정입니다.
아, 마지막 그래도 집중력을 발휘했던 조선대학교입니다.
네, 김준영 선수가 끝까지 이제 공격 리바운드에 나서면서 기분 좋은 득점을 올려줬고 남은 시간 이 십 분 동안은 조금 더 조선대 선수들이 연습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 점 일 초를 남겨두고 김준영 선수가 마무리를 지었던 삼 쿼터였습니다.
화끈한 공격력, 이 삼 점 슛을 보여준다면은 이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대는 아닙니다.
네, 흔들어놓고 압박을 가하고 있는 명지대학교입니다. 석점입니다.
어우, 좋아요.
이번엔 통합니다. 구본준 대학교도 첫 단추 잘 필요하겠습니다. 사십오 도 돌파, 그리고 빠르게 reverse layup 들어갑니다.
아하. 네.
점 십 리바운드 더블 더블을 만드는 소준혁 선수가 되겠고요.
어, 좋아요.
이번엔 먼 거리 사십오 도 적중합니다.
어, 좋아요.
김태준 수비 성공. 앞쪽으로 길게 아무도 없습니다. 레이업 편하게 올려놓습니다.
네.
조선대학교의 인바운드 패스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빠르게 득점을 올려놓습니다.
김태현 선수의 헌신이죠.
삼 대 일 outnumber 왼쪽 내줬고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돌파를 선택합니다. 들어가다 빠졌고 베이스라인 점퍼 깨끗합니다.
어우, 좋아요. 아, 장지민 선수가 저런 stop and jumper까지 보여주네요.
네.
네, 외곽 찬스 봐야죠.
하지만 끊어냅니다.
아하.
그리고 김준영 앞쪽으로 김준영 편하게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장지민. Shot clock 오 초 직접 던지는 걸 선택합니다.
오호!
빨려 들어갑니다. 사십오 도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하.
지금도 한지우의 석점 실패.
오, 좋습니다.
그러나 사 학년 김태현이 그 자리를 메꿔줍니다.
성공시켰으면 좋겠는데요.
네, 두 점 어려운 상황에서 뱅크 shot 득점 들어왔습니다. Shot clock 꺼졌습니다. 사십오 도 깨끗합니다. 마지막 유종의 미를 준비하고 있는 조선대입니다.
<laughs> 지금 벤치에서 계속해서 지우 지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십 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장지민 선수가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더 이상 공격 의사를 네, 보여주지 않고 있는 명지대학교입니다. 팔 연패를 끊어내는 팀 바로 명지대학교였습니다.
네. 네, 에이스 소준혁 선수의 안정적인 활약 속 박지환, 이민철, 장지민 이 모든 선수들이 제 몫을 해내면서 명지대학교가 길었던 연패를 끊고 시즌 첫 승을 거두게 됩니다.